세세한 그림 표현이 다 끝나면 이제는 마지막으로 출력만 남았네요. 자, 출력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출력 버튼이 있고요. 아니면 여기는 A라는 글자를 누르시고 여기에 인쇄라고 보시면은 plot이라고 있어요. 캐드에서는 출력이라고 얘기 안 하고 프린트라고 얘기 안 하고 plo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plot을 딱 누르시면은 창이 하나 뜨겠죠. 자, 창이 이렇게 작게 뜨는 경우 있습니다. 이럴 때는 꼭 큰 창으로 어, 더 확장시켜 주시고, 그 다음 프린터와 plotter가 있는데 이 부분이 우리가 출력할 때 그 출력 프린터기 장치를 선택하는 곳이에요. 네, 저희는 이제 실제로 출력을 할 게 아니고 출력하는 방법만 나타낼 거니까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사장에는 분명히 여기에 프린터기가 설치가 돼 있을 거고요. 프린터기 어떤 걸 선택해서 출력을 하라 라고 알려줍니다. 저는 이제 여기는 어도비 피디에프 요걸로 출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제로 종이 출력이 아니라 전자문서로 출력이 되는 거죠. 기계 장치로 바꿔주기만 하면 출력이 됩니다. 지금 저한테 있는 것은 에이포 출력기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쓰리로 출력해야 돼서 출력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실제로 출력기를 선택했다 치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용지 사이즈가 뜨겠죠. 자, 이 용지 사이즈는 당연히 에이쓰리로. 그 다음 이제 plot 영역을 지정하시는 건데, plot 영역은 화면 표시가 아니라 이거를 윈도우로 바꿔주시고, 그럼 이제 화면이 이렇게 바뀌겠죠. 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출력할 건지 그 영역을 정하는 것인데, 그림이 다 안 보이니까 살짝 작게 축소를 한번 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의 끝점에서부터 오른쪽 하단의 끝점까지 영역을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살짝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 잘리고 뭐 종이의 기울기 방향 이런 것들이 틀어진 걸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 닫기 하신 다음에 용지 방향 일단 가로로, 그 다음에 가운데로 들어가게끔 해야 되니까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것만 지정하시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미리 보기 한 번 더. 자, 잘 됐죠? 근데 보시면 이렇게 종이 끝단선, 여기가 종이 끝선인데 종이 끝선은 이 종이 끝에 딱 맞춰져 있어야 돼요. 출력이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것까지 출력이 되면은 축척이 안 맞았다는 얘기예요. 자, 축척 비율은 여기서 정합니다. 플롯 축척. 지금 용지에 맞춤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캐드에서 도면 출력은 용지에 맞춤으로 출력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체크 해제해 주시고, 지금 여기 보시면 축척 비율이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그림 그리실 때 예, 단면도는 일 대 사십이고 입면도는 일 대 오십이다 라고 했었었죠. 예, 그 오십이라는 숫자를 여기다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미리 보기. 예, 종이 끝단선이 정확하게 딱 맞았고요. 아, 가운데 잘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 미리 보기에서 보시면은 그림이 칼라로 나옵니다. 아, 도면 출력은 절대로 칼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설정을 어디로 하느냐? 예, Plot Style Table 펜 지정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갖고 하시는 거예요. 가끔 고사장 가시면, 어, 먼저 출력한 사람들의 출력 설정 값을 가지고 출력을 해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그분들이 틀리게 세팅을 해서 출력을 하면 저도 틀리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꼭 마지막에 출력하는 한이 있더라도 꼭 본인이 직접 세팅을 하셔서 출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맨 밑으로 가시면 새로 만들기가 있죠. 네, 요거 누르시고 창이 뜨죠. 처음부터 시작을 누르시고 다음. 자, Plot Style, 테, 에, Plot Style 본인만의 스타일로 출력할 거니까 그 설정값 이름을 줘야 되겠습니다. 이름은 뭐 아무렇게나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다음, 그 다음에 다음 마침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Edit 편집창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캐드, 캐드에서 사용되는 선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단 자격증에서는 이 일곱 가지 색상밖에 안 쓰니까, 자, 빨간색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은 이 빨간색을 어떤 색으로 출력할 것이냐 라는 건데, 개체 색상 사용, 즉 빨간색으로 사용된 색깔 그대로 출력하겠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검정으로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일곱 개의 색상을 몽땅 다. 근데 이제 하나씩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물론 출력은 시험 시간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만 또 한 십 분 정도 주어질 거예요. 그 십 분을 넘어서까지도 출력을 못하면 이거는 출력을 못한 걸로 돼버립니다. 그 안에 출력을 다 하셔야 돼요. 두 장을 다. 그래서 색상 일 번 선택하시고 키보드 시프트 키 누른 다음에 칠 번까지를 쭉 몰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색깔을 검정으로 바꾸시면은 일곱 개의 색깔이 전부 다 검정색으로 바뀐 겁니다. 자, 그 다음 선의 두께. 자, 선의 두께는 시험 조건에 다 제시가 되죠. 자, 어떤 두께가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레이어 설정할 때 보시면 이렇게 선의 두께들이 나와 있어요. 이 선의 두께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레이어에 있는 선 가중치, 여기다 두께를 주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출력할 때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흰색 영 점 삼 밀리미터, 노란색, 노란색 영 점 사 밀리미터, 빨강 영 점 이 밀리미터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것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시험장에서는요, 색깔이나 두께가 다른 걸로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런 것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잘 대처하셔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 선 가중치, 이게 두께죠? 영 점 이 밀리미터. 자, 노란색 단면선 일, 영 점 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녹색 숨은선 같은 거죠? 어, 영 점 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하늘색 단면선 이, 영 점 삼 밀리미터. 파란색 해치 영 점 일 밀리미터. 그리고 요, 어, 마젠타 컬러는 우리가 사용을 안 했고요. 칠 번 컬러, 이게 흰색이죠? 영 점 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세팅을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일, 영 점 삼. 자, 저장하고 닫기. 그 다음에 미리 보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흑백으로 세팅이 다 됐어요. 확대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두께가 다 다르게 설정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까지가 끝났으니까 확인을 누르시면 출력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시면 되겠고, 저는 이제 출력을 하진 않는다고 했으니까. 자, 단면도도 한번 볼까요? 단면도는 정말로 노란색, 뭐 하늘색 다 들어가죠. 역시 화면을 살짝 작게 축소하시고 출력 버튼, 요번엔 요걸 눌러 보겠습니다. 자, 프린터기 설정, 그 다음에 용지 설정, 화면 표시를 윈도우로 바꾸셔서 왼쪽 상단의 꼭지점에서 오른쪽 하단의 꼭지점까지 영역 지정. 자, 플롯의 중심, 용지에 맞춤 체크 꺼주시고, 요번엔 단면도니까 일 대 사십. 자, 가로로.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처럼 새로 만듦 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만든 게 있잖아요. 예, 요거 딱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예, 또 확대를 해보시면은 이제는 더 다양한 선들의 두께가 잘 적용이 돼서, 예, 출력이 잘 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미리 보기를 보시면 틀린 게 또 눈에 보여요. 뭐가 틀렸느냐? 글자를 선이 가리면 안 됩니다. 무조건 글자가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글자에 가려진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선을 제거해 주시고, 그래서 사실은 그림을 봤을 때보다는 출력으로 이렇게 봤을 때 또 보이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부분들도 다 선을 제거하시고 출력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그림에는 뭐 글자 들어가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출력 누르셔도 되고, 나가신 다음에 여기서 확인을 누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 실기편 출력까지 기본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